나도 나도 왁구님께서 우리 이세돌을 위해서 저렇게 많이 열심히 해준 만큼 세구 땅도 처져 있을 수가 없다. 나도 나도 이 자리에서 말하도록 하겠다. 나도 유월달에 열심히 하겠다. 칠월달에 열심히 하겠다. 팔월달에 열심히 하겠다. 구월달에 열심히 하겠다. <laughs> 이 자리에서 발표합니다. 고세구 쇼케이스 유월달, 칠월달, 팔월달, 구월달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나도 열심히 할 거다. <laughs> 큰 거 오냐고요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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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 거는 모르겠지만 일단 열심히 해보겠다.
세구님은 항상 열심히 하시잖아요.
열심히 해보겠다. 음, 뭔가 <laughs> 세구 땅, 세구 땅 다시 다시 열심히 해보겠다. <laughs>
아, 그래.
뭐 뭐야? 뭐 뭐 뭔가가 온다. 뭐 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 고세구 고세구쇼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중 뭐 뭔가는 오겠죠? <laughs>
띵동 전해주문 들어왔습니다.
뭐 뭐가 오긴 오겠죠?
와, 고세구 쇼케이스 최고다.
레드리님 오만 원, 뭐 뭔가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고세구, 고세구.
어, 레드님 오만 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어, 돈해주신 만큼 뭔가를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뭔가 오는 줄 알고 여러분들도 뭔가 기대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어우, 시마쿠마님, 어우, 왕돈의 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진짜 큰 거 온다.
아주 나이스! 감사합니다. <laughs>